2021년도 정기 2회 두 번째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송파를 주파수를 수직방 상방으로, 그러니까 반송파 주파수를 수직 상방으로 장파에서 초단파까지 쭉 보내게 되면은 어느 주파수에 대해서 더 이상 반사되지 않고 투과하는 전리층 같은 데서 처음에는 반사하다가요, 어느 데면 통과해버리는 그런 주파수가 있습니다. 즉 반사와 투과의 경계 주파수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정답은 임계치, 그러니까 경계치가 되겠죠. 임계 주파수라 보시면 되겠고, 나중에 그 전리층에 나오는 문제 풀이할 때 이건 설명드릴게요. 최저과 최고 최저주파수가 있습니다. 전리층이라고 있는데, 지구상에서 지구 상공에 그 전기 이온층이 있습니다. 전리라는 게 전기 이온의 준말이 되겠습니다. 전기 이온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파수가, 전파가 가다가 반사를 하게 됩니다. 일부 전파가요. 그래서 우리가 전파는 원래 직진성이 있어가지고 그 빛과 같이 보이는 데만 통신이 되게 되는데, 예를 들면 러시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아르헨티나까지 가끔 전파가 가는 이유가 바로 이 전리층이 있어서 한국에서 지구는 둥그니까 정의에서 이렇게 해서 아르헨티나라든지 아니면 러시아라든지 이렇게 가고, 아니면 중국도 가고 그렇습니다. 특히 여름 같은 경우는 이 전리층이 활발해 가지고 태양이 많으니까요. 특히 낮에는 그래서 중국에 있는 FM 방송이 한국에도 가끔 들린다고 합니다. 그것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리층을 통해서 한다 보시면 되겠고, 이때 이제 반사되지 않고 반사돼야 되는데 통과해버리는 주파수의 그 한계가 뭐냐면은 임계 주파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8번 높이가 35m인 4분의 1 수직 접지 안테나 실호고인데요. 여기서 우선 실호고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래 안테나는 높이가 있죠. 이렇게 높이가 있는데 그 높이가 사실은 전기로, 안테나 전기로 따졌을 때 높이일 때 전기가 그대로 똑같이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까지 간다고 했을 때 이상적인 안테나 높이까지 전기가 이렇게 가는 거죠. 쉽게 말하면 밑에서는 전기가 엄청 세다가 점점 낮아지는데, 그런데 어떤 전파 공학 차원에서 이것을 똑같이 가는 어떤 안테나가 있다 가정하는 거죠. 그 높이가 얼마냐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똑같이 간다고 했을 때 계산이 쉬울 거 아닙니까? 그죠? 실제 안테나는 이렇게 끝에는 갈 데가 없으니까 전기가 별로 안 흐르겠죠. 근데 밑에는 이 갈 데가 있으니까 전기 많이 흐르겠죠. 이 전류가요.
그래서 이렇게 쭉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상적일 때 어느 정도 높이까지 똑같이 간다고 전제했을 때 그런 안테나의 높이를 우리가 실제적인 높이로 계산하는데, 그 계산 방식은 무조건 현재 안테나 높이에 뭐 이런 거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 3분의 2, 3.14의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계산할 때는요. 그래서 이 높이가 35m다 그러면은 실제적인 실효적인 계산에 의한 이상적인 가상적인 안테나의 높이는 3분의 2. 그래서 3분의 1 계산하면은 이렇게 답이 나오겠고, 이렇게 문제들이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이제 안테나 실효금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반드시 나오는 문제 중 하나가 안테나 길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안테나 길이를 하기 전에 우선 우리가 이제 파장 개념을 좀 설명했는데, 여기서 반파장인데요. 파장을 영어로 람다라고 하는데, 람다는 주파수와는 반비례 관계에 있습니다. 즉 C는 이제 빛의 속도거든요. 3 곱하기 10의 8승 메타 per second인데요. 이것도 가끔 시험에 나옵니다. 이제 전파 속도 얼마냐 나오게 되고, 이 파장은 주파수가 높을수록 짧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휴대폰 주파수 높기 때문에 안테나가 짧은 것이고요. 경찰차나 이런 무전기 안테나가 긴 이유는 주파수가 낮기 때문에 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반비례 관계에 있는데 우선 6MHz니까 여기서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3 곱하기 10의 8승 메타 per second에서 6메가 같은 경우는 6 곱하기 10의 6승입니다. 잠시 우리 메가도 설명드릴게요. 그럼 이걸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하면 2가 되겠죠. 그래서 300을 6으로 나누게 되면은 50m 되겠죠. 그죠? 50m 나오죠. 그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50m인데, 근데 여기서 이제 반파장이죠. 원래 온 파장, 1분의 1 파장은 여기서 50m인데요. 이 안테나가 파장 50m로 그냥 쓰기에는 너무 안테나 길라 그래서 과학자들이 실험해 보니까 반파장이나 4분의 1로 해도 물론 원래 50m 안테나보다는 좀 성능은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계산적으로 반파장 내지는 4분의 1 파장이 되더라. 그래서 반파장 하니까 25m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25m. 여기서 키워드는 반파장이 되겠습니다. 이게 21년도 정기 1회도 나왔고 19년도, 16년도, 15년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뭐 10MHz 나올 수 있고 뭐 그래야 하는데, 어쨌든 안테나 길이는 여러분들이 꼭 계산을 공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리면요. 우리가 주파수 단위는 이제 HZ, 헤르츠인데, 전파를 제일 먼저 전파의 존재를 입증해낸 헤르츠라는 어떤 과학자 이름을 따서 헤르츠라는데, 여기에서 이제 단위가 높아지면 10의 3승은 킬로라 하고 있고, 10의 6승은 메가헤르츠라고 있고, 10의 9승은 이제 기가헤르츠라고 하고 있고, 10의 12승은 이제 T 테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주파수도 그렇지만은 여러분 그 휴대전화라든지 아니면은 그 SS 뭡니까 하드디스크에 보면은, 그죠? 뭐 예를 들면 뭐 500기가바이트, 그죠? 500기가바이트, 1테라바이트 있죠? 이렇게 같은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컴퓨터의 CPU 속도도 뭐 2.5기가헤르츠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전부 다 이게 메가바이트나 뭐 그러니까 메가바이트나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메가헤르츠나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메가가 10의 6승, 10의 6승이라는 건 10이 공이 6개란 뜻이죠. 그러죠? 이렇게 6개란 뜻이 되겠고, 이건 9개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10의 6승이 되는 거죠. 메가가 있으니까요. 그 9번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6메가라든지 10메가 이런 식으로 자꾸 나오기 때문에 또 반파장이 있기 때문에 안테나 길이 공식은 꼭 여러분들이 익혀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10번 무선 송신기입니다. 그죠? 안테나가 있는데 안테나 역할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가끔 이제 전파법에는 이제 공중선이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공중의 선이다 그래서 이게 안테나가 되겠는데, 안테나의 원리는 뭐냐면은 전기 신호를 갖다가 전자파 신호겠죠. 이것을 갖다가 전파 신호로 바꿔주는 거, 혹은 전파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게 이제 안테나가 되겠습니다. 그 안테나에 뭐 튜너가 있는데요. 튜너는 영어로 튜닝이죠. 튜닝, 밸런스, 튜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주파 출력을 안테나로 최대로 공급하기 위해서가 정답이 되겠고요. 그럼 최소로 안 맞죠? 왜 최소라 되겠습니까? 그죠? 그 다음 최소 이것도 안 맞고요. 그 다음에 송신기 출력보다 더 큰 출력을 안테나 보낸다. 그 말은 이렇게 되면 이제 증폭이 되는 거죠. 증폭, 그죠? 폭을 증가시킨다. 증폭. 쉽게 말해 앰프가 되겠는데요. 이 튜너는 앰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튜닝, 밸런스를 맞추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고주파 출력을 안테나로 최대로 공급하기 위해서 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11번 문제는 무손실선로에서 이제 전송로가 되겠는데요. 전송로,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그 송신기에서 송신기 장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안테나는 여기 있겠죠. 그러면 송신기 안테나 사이에 뭐 선로가 있어야 되겠죠. 그게 이제 전송로가 되겠고, 아니면 이제 급전선이라고 합니다. 보통 급전선, 전기를 공급하는 급전선, 영어로는 이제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케이블. 그래서 송신기 회로와 공중선, 안테나 사이에 급전선, 케이블, 뭐 전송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최대치가 600V, 최소치가 200V일 때 정제파비가 얼마냐는 문제 나왔습니다. 이런 정제파 용어는 좀 제가 지금 바로 답변하기 힘든데요. 잠깐만요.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제파비 개념은 이런 개념으로 잠깐 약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송신기 회로가 있고 여기 안테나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송신기 안테나 사이에 이제 급전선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때 여기에 어떤 부하 임피던스라고, 그것도 좀 더 설명이 긴데, 어쨌든 임피던스가 이렇게 똑같을 경우는 여기 있는 어떤 출력이 100% 이리 가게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이제 반사가 됩니다. 그래서 정제파비 개념을 잠깐 설명드리면요. 우선 이리 가는 신호가 바로 이제 진행파가 되겠고, 진행파가 그대로 다 흡수되면은 100% 이제 그 전파로 나가겠죠. 근데 이 주파수가 안 맞을 경우, 임피던스가 안 맞게 되면은 일부가 이제 반사가 됩니다. 그래서 반사파가 되겠습니다. 반사가 없으면 좋겠지만은 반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진행파하고 반사파 합쳐지면은 그 정제파가 되겠습니다. 정제파라는 것은 진행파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 이제 반사파가 정제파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반사파가 없으면 정제파는 진행파하고 똑같다 보시면 되는데, 그 정제파비를 재는 방식 중에서 뭐가 있냐면요. 전압 하나, 가장 간단한 것은 전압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전압과 최대 전압을 이렇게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최소 전압이 200V이고 최고가 600V였나요? 그럼 이제 정제파비는 3으로 하고 있고요. 또 임피던스로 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이 11번 문제는 최소 전압과 최대 전압 차이로 했기 때문에 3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강의 들으실 때는 이 문제지를 프린트 해가지고 제가 설명했던 것 좀 적으면 좋겠습니다. 12번에서는 이제 바이트 비트에서 정보를 하는데요. 보통 한 개의 비트는 1제로 0과 1, 그것은 두 개의 정보를 나타낼 수 있고, 두 개는요. 두 개는 0001, 1011에서 2에 2승하면은 4개의 정보를 얻을 수 있죠. 그런 식으로 하면은 한 바이트는 2의 8승이니까 정답은 256바이트가 되겠고, 이 문제가 사실 이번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몇 번 더 나왔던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주 나왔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나온 문제는 아니고요. 좀 더 조사해 보면은 자주 나왔던, 많이 나왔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의 8승인가 그렇게 될 겁니다. 256이 되겠고요. 자, 13번 문제 아까 설명드렸었죠. DSB가 뭐다 했습니까? 자, AM 변조에서 진폭 변조했을 때 이렇게 반송파와 이쪽에 2kHz와 이쪽 2kHz, 즉 상측과 하측에 해서 이렇게 두 배의 주파수 점유를 하게 됩니다. 점유 주파수, 이게 점유 주파수, 점유한 주파수 대역폭을 이렇게 두 배가 됩니다. 그래서 1번 문제였죠. 그게 1번 문제인데 이게 정상이고요. 이게 정상인데 이게 이런 방식으로 또 우리가 double side band, double side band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정상인데 또 이렇게 나오거든. 처음에 변조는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것을 주파수 좀 여러 사람이 나눠서 쓰고 싶으니까 얘만 보내도 전달되거든, 정보가요. 왜냐면 이 신호가 있으니까. 혹은 얘만 보내도 전달되거든, 정보가. 그래서 다시 추가로 회로를 넣어 가지고 반만 쪼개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회로가 좀 복잡해지겠죠. SSB는요. 그게 이제 SSB입니다. 이것만 보내거나 이것만 보내거나. 그래서 SSB 특징은 회로가 좀 복잡하죠. 원래 이렇게 보내야 될 걸 한 번 더 가공하잖아요. 그러니까 회로가 좀 복잡하고 그 대신에 주파수는 더 많이 쓸 수 있고, 그죠? 이용도 높아지고 주파수를 반만 쓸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전력이 줄어들 수 있죠. 전력이. 그럼 몇 번 줄어드느냐가 이제 문제인데 6분의 1 정도 엄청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럼 다 SSB 쓰면 좋겠네요. 했는데 굳이 전파가 많을 경우는 SSB 굳이 쓸 필요 없겠죠. 왜냐하면 회로도 복잡한데, 그리고 잡음이 있을 경우는 좀 치명적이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넓은 데 있을 때 이런 거하고 이것만 있을 때 이런 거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근데 주로 이제 바다 같은 경우는 SSB를 많이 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접합이라는 것은 송신회로와 안테나 사이에 급전선, 하나씩 우리 용어로 알아냅시다. 급전선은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케이블이 되겠죠. 전송 케이블 되겠는데, 이렇게 안테나인데 이게 이제 가는 신호를 갖다 우리가 이제 진행파라고 합니다. 이것도 하나씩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진행파고, 그러면 이제 이 안테나의 임피던스 저항하고 얘하고 같으면은 이제 진행파가 100% 안테나에서 이렇게 나갑니다. 전파로요. 근데 여기 임피던스 또 다음에 설명해 드리겠는데, 임피던스가 낮으면은 반사가 되면 되겠어요. 여기서 안테나에서 일부 신호가 반사됩니다. 그것들의 반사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진행파와 반사파를 합친 게 우리가 이제 정재파라고 하고 있고, 이거 우리가 이제 정재파 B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 정재파라는 것은 이 진행파, 그 다음에 안테나에서 반사된 반사파의 합을 정재파비라고 있고, 정재파 공식은 여러 가지인데 오늘 이 시간에는 간단한 하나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즉 전압을 쟀을 때 정재파 전압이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최소 전압과 최대 전압, voltage min, voltage max 해가지고 이 공식에 의해서 정재파비를 구합니다. 그래서 이게 최소 전압이 200V였고 최대 전압이 600V였죠. 그러니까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는 한 바이트는 8비트고요. 그죠? 8비트. 그 8비트란 것은 뭡니까? 한 자리, 한 비트가 0과 1을 나타내니까 두 가지 정보를, 두 개 정보를 나타낼 수 있죠. 그럼 두 비트는요, 00, 01, 10, 11. 그 네 개 정보를 보낼 수 있죠. 그죠? 그런 식으로 2의 n승이 되겠는데, 8비트니까 2의 8비트인 256가지의 정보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외두시면 되겠고요. 이게 현재로는 19년도 5월 달에만 나왔다 그러는데 제가 기억으로는 몇 번 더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자주 나왔던 문제니까 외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3번 문제는 아까 나왔던 문제죠. 1번 문제하고 몇 번 문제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건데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AM 변조, 진폭 변조하게 되면은 이렇게 반송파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위로 위로 2kHz가 가고 이만큼요, 그죠? 밑으로 이렇게 상측, 하측에 각각 2kHz 돼가지고 이 두 배가 된다겠죠. 그것이 1번 문제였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4kHz였죠. 그게 이제 double side band의 변조가 되겠습니다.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 되겠습니다. 그래서 AM 변조에서는 4kHz, 2kHz를 하게 되면은 4kHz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때 과학자들 뭘 발견했냐면요. 이 절반만 가도 되더라는 겁니다. 통신이 이 절반만 가도 되고 이리만 가도 되더라는 겁니다. 따라서 전파가 많이 부족하고 여러 사람들이 함께 사용하고 싶으면요, 이 절반 보내고 이 절반은 다른 신호 보내면 더 좋겠죠. 그게 뭐냐면은 single side band가 되겠습니다. 즉 원래 이 회로에서 좀 더 회로를 좀 개조하면은, 좀 더 가공하게 되면은 SSB가 됩니다. 따라서 SSB의 특징 중에 하나는 회로가 좀 복잡합니다. 왜냐? 원래 이렇게 나온 것 같다가 더 이렇게 쪼갰으니까요. 한 번 더 가공을 한번 해야 되겠죠. 그래서 회로가 복잡하다. 두 번째로는요, 전파를 그만큼 적게 쓰니까 전파 이용도가 높아지겠죠. 이용도가 높아지고, 그 다음 전파를 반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그 문제 나왔지만은, 그럼 단점 뭐냐? 만약 어떤 잡음이나 왔을 때 좀 치명적이다, 영향이, 그죠? 원래 이만큼 있을 때 잡음 오는 거하고 얘만 있을 때 잡음이 오는 거하고는 이게 더 치명적이 되겠죠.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13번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요. 그랬을 때 SSB는 DSB의 송신 전력을 몇 배가 되느냐는데 6분의 1이나 절약된답니다. 즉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걸 다 보낼 때마다 이것만 보냈을 때 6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엄청 좋은 제도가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어떻게 보면 순수한 무선 통신이 되겠는데요. 14번 문제는 사실은 뒤에 25번, 30번대에 나오는 문제인데 이게 나왔습니다. DSC는 나중에 실기에서 제2과제에서 실제로 할 겁니다. DSC는 디지털로 자동적으로 조난당했을 경우에 자동으로 무전을 때려주는, 무전해주는 그런 장비가 DSC가 되겠고, 실기시험 제2과제 여러분 직접 다루게 될 것입니다. 이때 조난경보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조난경보를 발신하게 되는데 자동으로 뭐가 되냐면은 현재 조난 시각, 그죠? 그 다음에 해상 이동 업무 식별번호, 이것은 MMSI라는데 쉽게 말하면 자동차 번호판처럼 그 선박의 고유 번호가 되겠습니다. 그것도 그래야지 어떤 배가 지금 침몰했는지 알 거 아닙니까? 그죠? 어떤 배가 언제 어디에서 침몰했다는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조난 종류는 언젠가는 인공지능이 되고 그럼 모르겠지만 현재 조난 종류는 어떤 종류가 있냐면요. 화재로 침몰하는 건가, 물이 들어와서 그런 건가, 그 다음에 충돌에 의해서 그런가, 그 다음 좌초, 어디 암초에 걸려서 그런 건가, 여러 가지 있겠죠. 그 나중에 실기 제2과제 때 여러분들이 이걸 입력해야 되거든요. 이것도요. 수동으로 해야 되겠죠. 물에 빠져, 이렇게 물이 들어온다든지 불이 났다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은 자동이 아니고 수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런 유사한 문제가 여기 보면은 현재 조난 위치와 시각, 그 다음 위치, 해상 이동 업무, 식별부호, 그 다음에 조난 종류는 아니다는, 자동이 아니다는 겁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자동이에요. 자동. 자동은 아니고 수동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성이 나오네요. 위성 통신은 저도 위성 쪽이 전문가가 아니라서 정확히는 이제 설명 못 드리는데 이 문제가 몇 번 나왔습니다. 위성 통신 방식은 랜덤이 있고 뭐 정지가 있고 위상 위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헤테로다인 방식이 아니다. 이것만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16번에 선박 지국에서 사용하는 송신 시스템의 EIRP인데 꼭 선박 지국뿐만 아니라 이 뭐죠? 그 위성 안테나인 경우에 등가, 등방성, 복사 전력이 의미가 있습니다. EIRP나 이걸 검색해 보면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외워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E가 equivalent 이런 식으로 영어를 하실 때 그냥 막연해 보지 마시고 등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7번은 이제 전기 이야기죠. 지금 16, 17, 15, 16은 위성 이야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시험 문제 총 60문제 중에서 어떤 문항의 범주를 고려하면서 하시면 더 많이 감을 잡겠죠. 위성이 두 문제 나왔다 이런 식으로요. 보면 되겠습니다. 자, 17번 문제는 18번 문제가 없네요. 17번 문제는 이제 그 변동률이 되겠습니다. 전압 변동률. 그러니까 전압이 변동하죠. 그 공식은 변동폭분의 정격 부하 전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공식하면 되고요. 전부하라는 것은 여기서 풀 로드로서 전기를 계속 쓸 경우고, 무부하는 전기를 안 쓸 경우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풀 부하 250 같으면요, 무부하 시에 더 높아지겠죠. 여러분 그걸 느끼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뭐 어떤 전기를 쓰면 약간 불이 어두워지죠. 그게 이제 전부하가 되겠고, 다시 안 쓰면은 무부하, 부하가 없을 때는 전압이 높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지금 전격이 전부하니까 250이고 250인데 얘가 몇 볼트여야지만이 변동률이 20%겠냐 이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계산해 보면 알겠죠? 예. 그래서 어쨌든 전압이 높아야 되겠죠. 무부하시는요. 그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무부하시는 220V고 전기를 쓰니까 200V 다운된 거잖아요. 그러면 20V 다운됐죠? 20V 다운됐고 전격전은 200V니까 변동폭은 10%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18번 문제가 지금 빠진 것 같고 해서요. 제가 보완해 가지고 다시 여러분들 앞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2021년도 정기시험 6월달에 있었던 정기시험 2차 두 번째 문제 풀이했습니다. 감사합니다.